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질타를 받은 후에 하나님께 가서 현재 이 상황에 대해서 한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기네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고통은 더 심해졌을까? 그로 인해서 자기가 너무 괴로웠다고 하나님께 한탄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내가 강한 손으로 큰 심판을 내릴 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줄 것이며 심지어 땅도 주실 것이라고 말했죠. 이 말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고된 노역에 지쳐 모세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한 번 말씀하셨죠. 당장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을 풀어주라고 이렇게 말하고 말했지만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전의 모습대로 여러 가지 핑계를 대었죠. 그러니까 이미 모세와 아론은 실패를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더니 그들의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았고 오히려 상황은 더 나빠졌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라고 했지만 이미 패배를 맛본 모세에게 순종은 어려웠습니다. 모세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아, 또한 이스라엘의 현재는 너무나 절망적인데 하나님은 세상 물정 모르는 듯이 전혀 불가능해 보이는 희망찬 미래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망 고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더 듣지 않으려고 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곧 마주하게 될 실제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현재는 고통받아 괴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으나 곧 다가올 미래에서는 이들이 고통의 주범인 애굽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될 것이고 땅을 기업으로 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이들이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것에 소망을 두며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희망찬 미래로 사람을 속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 미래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삶에서 좌절하고 낙담한다 해도 다시 힘을 내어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 봅시다. 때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순간적 고난을 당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 순간적일 뿐입니다. 우리가 누릴 거는 순간적 고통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